영주 시민 여러분, 희망찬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 우리 영주는 첨단 베어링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대를 마련하였고, 소수서원이 부석사에 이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어느 해보다 빛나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지혜를 나누고 힘을 모아 한층 더 성장했고 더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함께해 준 시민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주 시민 여러분, 다가온 새해에는 그동안 우리가 흘린 땀과 노력을 거름삼아 시민의 꿈과 희망을 열매 맺어 나가겠습니다. 새로운 도전과 과제 앞에서 머뭇거림과 주저함 없이 빗길을 뚫고 눈길을 헤치며 영주의 밝은 태양을 시민들과 함께 맞이하겠습니다. 영주의 희망찬 미래를 함께 열어갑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